이날도 저희 교단의 중심이 되시는 위대한 부패의 신께 영광을. 어리석은 양들이여, 보아라! 우리의 신께서 이 땅 가운데 강림하신다! 신께서 원하시는 게 저희 교단의 희생과 파멸이라면 기꺼이 이 학문 제물로 바쳐지겠나이다.
동쪽과 서쪽에 위치한 거점을 수호하라. 나머지들은 나와 함께 중앙 거점에서 적들을 기습한다. 우리가 궁지에 몰렸을 거라 생각했나? 아니, 이것이 내 최후의 전략이다. 내 계획에 설마 차질이 생길 줄이야. 이건 예상도 못했어. 결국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였나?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모두 전투 준비! 끝없는 훈련과 전쟁으로 다져진 나를 상대로 맞서 싸우다니. 그 용기와 각오는 칭찬하지. 그래도 좋은 전투였다. 명예로운 죽음으로써 내 삶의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어서.